3, 2, 5, 3, 3, 9, 3, 4, 12, 3, 5, 7, 5, 3, 6, 7, 8, 3, 7, 21, 3, 8, 24, 3, 9, 27, 3, 10, 30, 3, 10, 30, 7, 3, 3, 3, 7, 3, 1, 3, 4, 19, 3, 4, 2, 3, 4, 8, 5, 7, 8, 8, 3, 7, 1, 3, 8, 5, 3, 19, 19, 19.
야,
그러니까 우리는 대부분 3, 9, 27에서 끝나는데 계속 가요.
끝나는 거죠. 아.
30, 30에서 박수를 막 이렇게 쳤는데 계속 하더라고요.
그렇죠. 네. 자, 그러면 강현아, 혹시 19단 외우실 줄 아는 거 19단? 외우실 줄 아는 거 19단?
아이, 설마.
1번 보여요.
에이. 그러면 우리 강현이 19단 외울 수 있어요?
3번 카메라.
시작.
19, 1, 19, 19, 2, 4, 8, 19, 3, 5, 7, 19, 4, 7, 6, 19, 5, 95, 19, 6, 114, 19, 7, 133, 19, 8, 152, 19, 19, 9, 171, 19, 10, 190, 19, 11, 209, 19, 12, 228, 19, 14, 244, 19, 14, 216, 19, 15, 285, 19, 16, 304, 19, 17, 323, 19, 18, 342, 19, 19, 366.
이야.
카메라.
와, 너무 너무 잘했다.
김숙 씨.
우와.
누나 어디 가세요?
1번 카메라.
네, 너무 잘했어요.
본인 신고.